병원이 안 오냐?
어? 병만이 형 전화해봐.
응, 전화해봐. 씨, 너 병원이 챙겨. 뭐
촬영하고 있는데.
촬영은 지금 휴대폰 하는 거고.
아니 휴대폰으로 전화를 못 해서. 뭐야?
추천 누구지?
뭐야?
어? 추천 누구야?
왔는데? 소나타인데?
응, 소나타. 소나타 누구지?
그 형 있는데. 왔는데? 회장님 안 나왔네. 재훈이 형.
태경이 태경이 소나타야?
아, 태경이야. 아니? 차 바꿨나?
씨, 뭉클래가 차가 죽었어.
아, 승과 형님!
빨리 가서 사드려라. 빨리. 빨리 이승 따라오고 있네. 형님 보실래요?
아, 요즘은 그게 깔개도 가져다니나 보네.
원래 갖고 다녔어.
깔개도 가져다녀?
아, 태경이 형 엄청 깔끔해.
아니 형은 생긴 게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냥 풀벌에서 아줄 사람인데.
아니 우리 딸이 저 유치원 때 갖고 다녀가지고.
예. 버리 못하지. 그렇지. 그럼 이해해.
아도 오랜만에, 아니 뭐냐, 사장님 오랜만에 오셨네.
그러니까.
여수 살잖아.
그냥 지방에 자주 못 오지.
얘, 애 낳았다 그러지 않나? 손녀 봤나?
그래?
안 봤나? 사진에 영일이 형 프로필에 애기 사진 올라온 거야. <laughs> 원래 할아버지가 그거 잘 어울려.
음.
아유, 헐리우드 같은데? <laughs> 종현이 형 헐리우드 같아. 얼굴 나와요, 형.
야,
공격수는 무조건 손에 맞으면 핸들링. 발 떴다. 드로잉 반칙. 드로잉 반칙을 부르셔야죠.
야, 호랑이 나한테 있어.
<laughs> 알아. 그냥 알려주는 거야? 좋은 애들인 거야? 처음 왔다.
불렀어야죠가 아니라 뭐 그러는 것 같아요 해야지. 판단 돼간다고.
알았어. 오. 아우 씨. 어제 아우 6시간, 7시간 운전했더니 아우 씨.
어디 갔다는데?
장성 갔다 왔어.
장서? 왜?
서산 찍고.
왜?
서산은 20 비행단에 갔다 왔어.
모임 있었어?
아, 그 비행단 간 거는 비행단장이 선배야.
응.
6년 선배.
야, 비행단장이면 뭐냐?
별 하나.
별 하나?
공군에서.
비행단장이면 뭔 일 하는 거야? 정비 이런 거 아니지?
총대장. 비행장에 총대장이 비행단장. 이게
비행단의 장.
근데 육군에 투스타랑 맞먹어.
와, 씨. 3,500명? 거기에 있는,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 가족까지 다 하면 3,500명 된대. 거기에 대장인 거야.
그럼 그런 선배들 좀 도움 좀 받아야지.
하, 멋있다.
어?
멋있어.
아, 도움 받아야지. 영일이 형 피하면 어떡해?
성현이야? 줄 데가 없어. 짧다.
저는 정확도 100%입니다.
에?
응? <laughs>
아, 새벽 3시인가 딱 있더만 저기 특보가 딱 떠가지고 그래서 TV 좀 보다가 그냥 4시 넘어서 잤더만요.
뭐야? 아, 나 5시 반에, 5시 반에.
무슨 사진? 무슨 사진 찍는다고?
응.
그 경찰 구속되면 찍는 사진 있잖아.
아, 그 구치소 안에서.
먹어, 아니, 먹으시자, 먹으시자.
머그샷? 머그샷.
어, 저희 집 안에서 찍어야지.
명확하게 들으면 안 보는 거야. 좋은 애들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안 부는 데 아니라 안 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 같은 게 아니야, 안 불어. 형, 우리는 코트로 꾸려 이제. 코트로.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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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오.
야, 저기 탈퇴 안 했냐?
<laughs> 탈 때까지 시켜버리네.
아, 죽겠다. 야, 운동 안 해, 맨날.
요양원에서 인원이 더 차니까 안 했죠.
아, 그래?
나는 커피 이렇게 대접하느라고.
아이고, 고맙다, 야. 아이고.
여기는 가야 돼, 여기는 가야 돼, 여기는 가야 돼.
오! 꺾여서 들어갈 뻔.
저거 누구야?
그 형,
제인이 형.
어?
제인이 형.
어우, 저 형이면 가게 꼭 입어요. 나, 씨, 내가 뛸 사람이 내가 늦게 들구나. 아이고. 아이고, 웃겨라.
석권이 형 나왔다.
아이씨, 어제.
석권이 형은 도라지 생강차지?
잠깐만, 아마 짬뽕 좋아할 거야, 짬뽕.
쌍화차?
짬뽕 이거 이거저거 섞는 거.
아이고.
믹스는 안 좋아하던데?
건강 생각나네. 나이 먹고 이제 건강 생각나 봐.
그렇지. 그렇지. 아침에 주스도 먹고 그러잖아.
그래?
엄청 건강 생각해.
그런 것 같아.
성현이는 진짜 집이 가까운가 보네. 전화했는데 10분 만에 나왔어.
그거 잡은 게 아니고 자리를 잡아줘야지.
어어.
저 형이 팔도 안 좋은데. 팔이 부러졌는데, 아, 이거 돌아갔는데, 근육 나는데, 그 자동으로 재생 되더만.
어, 아, 그러니까요. 재생됐어요?
자동으로 이렇게.
오, 다행이네.
병원에서 수술할 거니 아니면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가만히 있어 놔둬봤어. 그랬더니 된 거야.
아, 그치. 그건 그게 아니까 그렇지, 의사들도.
아니 저 민호 저기 이적됐다면서. 어?
<laughs> 야, 너 탈퇴 안 했냐?
재준아 이적됐다면서 사당으로 이적된다면서. 어?
와, 세다 세다. 아이, 사이가
들어와!
발밑에.
야, 잘 줬어. 일부러 그랬나? <laughs> 아이, 설마.
도라지 생강차,
지금 뭔 말인지 몰라. 지금.
쌍화차,
쌍화차.
도라지 생강차.
어, 어서 형이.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어, 안 치겠어.
야, 씨, 저쪽이잖아. 아, 쏘리, 미안해.
가운데 맞춰야지.
아, 이거 만질지 몰라가지고.
아, 밑을 돌리는데.
아, 그래? 통째로? 아, 돌아가네. 어우, 사실 남곤이도 나오고 웬일이야?
그러니까.
제인도 나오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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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되잖아, 이렇게.
아, 그렇구나.
아니, 손 뒀다 뭐해?
<laughs> 소문에, 호주머니에 있잖아, 손이.
<laughs> 오.
<laughs>
너무
아니 석훈이 형 어딘데? 구속됐다면서. 윤씨. 이성열이야? 이씨야?
야, 쟤네 석관이 형 먹을 사람을 시켜도 해봐.
몽샷? <laughs>
같이 갈 것 같으니까.
아니, 거기 경찰서에 있을지 몰라. <laughs> 안 찍어도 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거 한 번 찍으면 다음 들어갈 때는 또 다시 찍나?
그럼 왜 변화 얼굴 바뀌잖아 계속.
아, 머그샷이 뭔지 알아?
뭐 그
아, 형, 석권 형, 머그샷 좀 설명 좀 해줘봐. 모르는데?
검색하면 되잖아. 네이버 형한테 물어봐.
어?
네이버 형한테 물어보래.
너 형이었어요? 동생 아니었나?
동생 아니야?
뭐 커피잔이야?
아니, 좀 설명 좀 해주라고. 머그샷을 모르잖아.
머그에다 커피를 넣어가지고 마시는 거야. 샷이야.
아유 진짜.
저기 안 불면 진행해. 알겠죠? 호루라기 안 불면 진행하라고 다 겁니다.
핸들링을, 저런 핸들링을 안 부르거든.
야야 재준아, 저기 이적 통해서 받아.
이거 커피로 뇌물 좀 먹였어.
아, 너 안 죽었냐?
사당으로 사당으로 야 너무 많이.
아씨. 나 죽은 줄 알았어. 몰랐어. 미안해. 아, 북고쪽 날렸어야 돼. 안 나오더라.
사람 무덤까지 보내버리는구나.
어제 형한테 전화 왔는데 내가 밴드 초대를 했거든.
<laughs>
전화 와가지고서는 오늘 골프 치러 오래. 야, 나 약속 있어. 이씨. 그러는데 계좌번호 달라는 거야. 우리은행 보내면 되냐고 나한테. 그래서 아니, 나한테 돈 보내지 마. 공금 처리하는 계좌가 따로 있으니까. 그리고 넌 새끼야 밴드 가입해.
어씨, 카카오 카카오 초대를 카카오 초대를 거부해버렸네.
너만 잘났다고 계속 안 하고서 그러냐 그래. 밴드 초대.
아니, 카카오 초대.
초대? 그건 안 해도 돼.
계좌.
하기 싫어 안 해도 돼. 귀찮아.
그래, 맞아. 아니, 지금도 귀찮아. <laughs> 아니, 다른데 그 카카오 들어있는데 1만 원짜리 하나 들어와도 막 계속 울리니까 신경 쓰인다니까. 또 그
네가 설정을 바꿔놓으면 되지.
알림장에서 안 빠져. 그리고
아,
알림장 계속 있다니까. 알림 거기에
나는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데.
알림이 개울러.
울리지. 근다니까.
그냥 해, 그냥.
아, 그럼 형님 보실래요?
그냥 돌려줘. 영종이 커피 좀 사줄게.
아니 저기요, 실버 보실래요? 실버 볼 거야? 형님 다 인정해 주시죠.
영종이 형 믹스?
인정 안 하면 실버 보시든지. 그러면 형님이 실버 보세요.
아.
그냥 바로 쏴버리지. 헤딩. 아이고, 저 대가리.
<laughs>
형, 뭐 이런 거 골 들어갈 뻔했잖아. 돌려야지.
아, 그래? 아, 이쪽 아까
아, 나 진짜.
아, 그거 안 하고.
아니 이쪽이 홀 잘 들어가길래 이쪽이 났나 봐. 제가 재준이니까 내가 안 했어.
아니, 그건 봐줘야지.
<laughs>
좀 볼라면.
아니야, 틀려 형님. 아, 위에서 방법이 틀려.
아, 예.
야, 나 어저께 새로운 회원을 거기 연락처를 그 친구가 나한테 보내줬어야지 내가 연락처로 밴드를 초대하는데 자꾸 나보고 찍어가라고 그래가지고 씨, 거기 여기 이수막인가 그 친구, 새로운 친구.
다 찍고 있어. 형님, 아니 안 졸리면 저 찍으라니까.
아니, 저쪽 찍으래.
왜?
걔가 나한테 그걸 보내줘. 그래야지 내가 명함 보내는 거야.
꿀이 잘 들어간다고. <laughs>
그래야지 내가 휴대폰 번호까지 한 번에 다 알아서 밴드 회원 초대하고.
어서 와요.
아니 그럴 생각으로 줬는데 자꾸 나보고 사진을 찍어가라고 자꾸
예?
누가 나이가 많어?
아, 못 찍어. 어?
누가 나이가 많어?
내가 걔한테 명함을
저 한 살인가 두 살이 많던데.
진짜?
줬잖아. 그리고 나한테 보내라고 그랬잖아.
할아버지네? 민호 형 할아버지 되지 않았어?
사진을, 아, 저거 그 민증을.
<laughs> 야, 씨.
그 민증을 나한테 보내면 그 휴대폰 번호가 찍힐 거 아니야. 그럼 나는 바로 폰 번호 다 잡아서 밴드로 초대를 하면
뭐야, 광경도 왔네.
어?
되거든.
야, 저 씨, 노인네 애 낳았어, 너한테, 씨.
그럼 우리 아침 운동도 밴드 초대를 하던데.
아이, 광경 나왔습니까?
어서 형님.
안 되지. 야, 나보다 늦게 오면 안 되지.
형님 오랜만이네. 오늘 뭐 다 나왔네 사람들이.
여기 지대가 높아가지고 호지럽네.
내려가시오, 산이야 이게.
키가 크다고 좋은 건 아니지. 키가 크다고 좋은 건 아니지.
많이 나왔네.
너무 많이 나왔지.
예. 날씨가 좋은가 봐 형님. 예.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잔디가 팍팍 나잖아. 예.
이따가 그러면 두 명 들어가고 두 명 쉬면 되나?
아, 다 들어가라 그래. 들어간대요.
아이, 그럼 재미없어.
재밌어 들어가. 한 번씩 건데.
형님, 그러면 규칙도 없어져. 안 돼.
김동현 왔어?
재밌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그러니까 광교 나보다 늦게 왔어.
야, 나보다 늦게 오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씨. 아, 내야지.
야, 민호야, 너 그때 뒤에
예, 예. 어. 왜?
내가 딴 데서 전화로 해가지고 걔는 영업하는 게 뭐 할인한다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 할인하는데도 그거보다 전 상품을 나한테 23만 원이라고 그러더라. 원퍼 플러스 뭐 3개월 하면 한 박스 더 주는데.
한 바퀴 더 준 거야.
아니지. 그래도 23만 원이라니까.
맞아. 아, 그러니까 그 23만 원인데 한 바퀴 더 준 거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23만 원 가격에 한 박스 더 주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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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몰랐어 그거.
어.
아니, 그러니까 엄청 잘 사간 거 아니야 9만 원이면.
그게 옛날에 나한테 그 호관원 한 번 있었어. 근데 90 얼마치 3개월인가? 그 90 얼마치 하더라고.
오.
야, 체력 너무 세다.
근데 원래 그게
저 씨.
이게 너무 싼 거야 이게.
계속 먹는 게 아니고 그 3개월 정도
하나, 둘, 몇 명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맞아. 3개월 3개월 3개월씩 팔더라고
그 정도 먹는 거야.
하나,
옛날에.
17명이나 있네. 우와, 진짜 많아.
옛날 3개월치인데 90 얼마 하더라고.
내가 그거 후배가 나더러 1만 원씩 보태서 팔으래 그거를.
어. <laughs>
야, 그까짓 걸 뭐 보태서 파냐. 씨.
아이고.
옛날에는 CJ에 다니는 애가 걔가 어디 대리점을 하면서 물건 줄 때 그 선물 세트 12,000원짜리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아, 아.
조그만 거. 그런 거는 1만 원씩 1,000원씩 보태서 팔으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1,000원씩 보태서 팔았는데 가격이 싸니까 이제 막 우리 선물할 사람들 있잖아.
또 걸리다, 또 걸린다.
그지, 그지, 그지.
갖고 막 차로 한 차씩 갖고 와서 주문 받으니까. 근데 그 1,000원씩 보태받아도 쏠쏠했었거든 그때.
맞아, 그지. 토끼들이 뭐야, 그냥 하나에 1,000씩 받잖아, 튀김 하는 거. 그걸 날수로 계산하니까 꽤 되더라고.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와, 내가 업을 자주 보니까 지금 선이 안 나.
잠깐 얘기해줘가지고 한 많이는 팔아서 24박스인가 25박스를 팔고 아, 귀찮아가지고 신경 쓰면 내 일하는데.
저렇게 밀어도 파울이야. 우와, 들어갔다.
오.
와, 장태경!
야.
누가 넣었어?
장태경.
장교
장기용. <laughs> 장기용.
야, 나 태경이라 이래.
형 찍혔어?
내가 분명 보냈다 이잖아 아까.
찍혔어. 기용이 형 찍혔어! 보내줄게!
그럼 내가 꼭 봤어야 되는데. 아이씨, 저 형 진짜.
형 못 막아, 저거도.
아니.
야, 아직도 안 갔어?
<laughs> 야, 열심히 해.
야, 민영 불쌍하니까 저기 그냥 사당으로 보내라.
불쌍하니?
사당으로 보내.
아유.
가야 돼, 가야 돼. 혼자 가야 돼. 일단. 형 나와봐, 형 나와봐.
어?
안 찍힐 뻔했잖아.
아, 쏘리 미안하다. 아이씨, 미안해.
어?
찍혔어.
누구?
승복을 하고 찍혔어.
뭐가? 누구 연애 형이야?
빨리 다음 경기 뛸 사람 지금 빨리 몸 풀고 해야 돼 지금.
빨리 몸 풀어 빨리.
야, 근데 그 호환원을 몇 번을 먹은 거야?
어. 어?
몇 번을 먹은 거야?
뭐가?
그 호환원을.
100번 1000번 죽을 때까지.
아니 그냥 원래 3개월, 4개월 그 정도만 먹으면 그 다음에 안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속 먹어.
그 건강식품처럼 먹는 거야.
그 건강 보조식품이야, 형님. 약이 아니야.
그러네.
약
약이
아, 그렇지. 건강 보조식품인데
건강 보조식 계속 먹는 거야.
보조식품.
계속 먹는 거야?
응.
쉬지 않고 중간에? 3, 4개월만 먹으면 된다고 그러던데.
응. 아니야. 건강 보조식품 계속 먹어야 돼.
아, 뭐 건강보조식품 하루 이틀 먹어?
아. 아니, 걔가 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러더라고.
어. 보통 3개월 단위로 팔아, 애들이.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팔았어.
어.
옛날 그렇게 팔더라고.
음.
근데 우리가 그 산 것은 이게 뭐야 한 달 반치야 그게.
준 거?
음.
3개월치야.
아니 한 달 반이야.
아이 바보야. 그걸 액상으로 나온 걸 옛날 거는 두 번을 먹는 거야.
어, 어. 이거 난 뜯어보지도 않았어 이거.
60호는. 그걸 한 번씩 먹는 거야.
이거 뭐야 안에 속이 어떻게 들어요?
30개씩 그 스틱으로.
아, 스틱으로 돼 있어?
그래.
아, 난 안 봤어.
그게 제일 최근에 나온 프리미엄이야, 그게.
난 몰라 못 봤어. 그건 뜯어보지도 않았지.
아, 아.
근데 나 옛날에
그래갖고 3개월치야, 그게.
뭐 떨어졌다.
옛날 건 줄 알고 그냥 가만히 액상으로 된 거, 액상.
옛날 거는 하루에 두 번씩, 파우치로 나온 거.
어, 나 그건 줄 알았어.
음.
그래서 액상인가 옛날에 먹어봤으니까 알잖아.
음.
이따가 재준이하고
그건 줄 알았어.
불어줘야지.
기철이 형 이쪽 들어가고, 어?
불어줘야지.
뭔데?
아, 호주 형 넘어졌었어.
그래?
<laughs> 25분.
<laughs> 야, 씨.
어디로 가라고? 저쪽으로?
형 20.
에이, 왼쪽으로 가라고? 왼쪽으로?